또 게스트를 한 분 모셔왔어요. 쪼이님입니다. 그래, 어디 한번 질문 한번 들어보자. 아, 그만해. <laughs>
그럼 이제 신상 관련 질문 말고 카트에 관한 질문들로 좀 넘어갈게요. 민주님이 질문해 주셨습니다. 가장 자신 있는 맵은?
가장 자신 있는 맵 피씨 카트는 이제 역침투고, 예전에 계속 랭커도 세웠으니까. 그리고 카러플은 가장 자신 있는 맵이라 하면은 역시 오 구역이죠. 지금의 나를 있게 해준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트랙이 아닌가. 정말로 제가 one pick으로 잘할 자신 있는데 옆 동네 나보다 더 잘하는 인간들이 있어가지고, 아유, 아, 그 인간은 대체 어떻게 그 기록을 뽑은 거야.
다음 질문입니다.
Q and A 연 거 후회하시나요?
<laughs> Q&A 연거 후회하냐고요? 에, 솔직히 조금 후회는 해요. <laughs> 나는 아니 이거는 솔직히 다른 의미로 후회를 하는 게, 아니 나는 이렇게 Q and A가 밀릴 줄은 몰랐지. <laughs> 당장 할 수 있는 거였으면 모르겠는데 <laughs> 이렇게 밀릴 줄은 몰랐지. 조금 후회는 해요.
나도 후회해. 네, 다음 질문입니다. 최근 십사 일 이내 해외여행을 다녀온 사실이 있나요?
<laughs> 아니요.
네, 바이러스가 의심되는 질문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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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야, 아이씨, 진짜 너무하네. 진짜 그런 질문 왜 안 나오나 했다. 아, 잠깐만, 그거 몇 개월 전 질문이에요?
육 개월 전 질문입니다.
와, 육 개월 전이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하나도 없네요. 아, 진짜 밖에 외출하고 싶어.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.
잠깐 분위기를 환기시켜볼까요? 조금 귀엽고 특이한 질문이 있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
귀엽고 특이한 거?
학생 때 제일 좋아했던 과목이 뭔지 궁금하시다고 하시네요.
오, 학생 때 제일 좋아했던 과목이요? 어, 저는 음악 좋아했어요. 내가 예체능 과목이죠. 음악이죠. 다른 과목은 다 말아먹었어도 음악만큼은 백 점을 놓치지 않았어요. 실기도 나름 괜찮게 봤고, 어렸을 때 피아노를 이제 한 십 년 정도 쳤던 것도 있고.
다음 질문. 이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. 제황님 캐릭터는 제황님이 만든 건가요? 라는 질문입니다.
이 캐릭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인간이 아니에요. 예, 원래 사람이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유튜브를 내가 이제 운영할 계획을 짜면서 이제 캐릭터로 운영할 계획을 짜는데 차저작권 관련된 그런 거가 얽혀 있어가지고 원래 디자인은 내가 만든 게 맞고, 대신에 이 인간 캐릭터는 이제 거기서 이제 다른 분이 이제 디자인을 해주셨죠. 지금 다시 와서 생각해보면은 정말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왔다. 나, 나는 진짜 내 캐릭터가 이렇게까지 잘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. 비싸게 주고 만들었어. 어, 너희들은 이 캐릭터 만드는데 얼마나 들었는지 모를 거야. 너희들이 함부로 막 가져가고 막 그럴 만한 캐릭터가 아니야. 어. 아, 그래도 여러분 팬아트는 환영이에요.
예, 존잘님들의 팬아트를 <laughs> 많이 기대할게요. <laughs>
질문 있습니다. 이 차 방정식 m 플러스 일 x제곱 플러스 이엠엑스 플러스 x는 영.
아, 뭡니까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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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질문 뭐라고? 아니 왜 큐 앤 에이를 하라고 했더니 수학 문제를 들고 오는 거야? 뭔데요?
제황님의 집에 쉰두 대의 카트가 있었어요. 그런데 몇 대가 기간이 다 되어 없어졌을 때 없어진 채로 아홉 명의 구독자에게 똑같이 카트를 뜬금없이 나눠주었더니 두 대가 남았고.
네 명의 구독자에게 나눠줬더니 세 대가 남았고 일곱 명의 구독자에게 나눠주었더니 다섯 대가 남았다.
어?
없어진 카트는 대체 몇 대인가?
아, 지금 나 질문을 빌미 삼아서 나를 지금 암살하려는 게 있거든데. 아, 지금 대체 무슨 질문을 추려왔길래 저, 갑자기 저런 질문이 쏙 들어오냐.
어, 아닌데.
아, 무섭게 싫어 진짜.
네, 정지호님의 질문입니다.
제 에어팟 오른쪽 어디 갔을까요?
뭐라고? 뭐라고?
에어팟 오른쪽이요.
잠깐만, 안 들렸어. 뭐라고?
에어팟 오른쪽이요.
아!
마지막으로 본 게 칠 번, 칠백일 번 버스 맨 뒷좌석 중간 자리에 거기 앉아서.
<laughs> 에어팟 오른쪽. <laughs> 일단 에어팟 잃어버린 건 유감이고요. 갤럭시로 넘어오세요. 예, 이어팟 그거 안 빠져요. 뭐냐, 에어팟 프로보다 예, 덜 빠지니까 예, 삼성으로 넘어오세요. 그것만큼 삼성이 짱이에요.
네, 닉님의 질문입니다. Kartrider 말고도 다른 게임들을 실험해 볼 생각은 있으신가요?
아, 요거는 솔직히 내가 지금 엄청 고민 중인 거긴 한데 마인크래프트 준비 중이긴 하거든요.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맵도 만들고 막 플러그인도 짜고 막 그런다는데 그거 도저히 내가 감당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마인크래프트는 일단 야생 쪽으로 한번 해보려고 시도는 해보고 있고.
이거 큐 앤 에이예요? 아니면 팩폭 때리기예요?
<laughs> 어, 그러게요. <laughs> 이거 왠지 나 팩폭만 만든, 맞는 것 같은 기분인데. 어. 다른 게임을 하면은 그게 문제야. 유튜버가 카트랑 카러플 덕분에 뜬 건 맞는데 가끔 이런 생각 들기도 해요. 아, 이 사람이 카트 때문에 날 보는 건가? 아니면은 진짜 나라는 사람 자체가 좋아가지고 내 채널의 영상들을 봐주는 건가? 게임 하나만 주력으로 하고 있는 유튜버나 방송인들이라면은 아마 이것도 아마 같은 고민을 하실 거야. 요거 진짜 고민이거든요. 내가 요즘 그래가지고 뭐 저스트 채팅 영상이라든지 약간 성향 검사라든지 다른 게임 영상이라든지 이거를 나도 만들어서 올리고 싶지. 올리고 싶은데 일단 당장 조회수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전업인 이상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날 카트 영상 안 올라오나요? 카트 영상 언제 올라와요? 카트 안 해요? 라고 할 때마다 내가 솔직히 말해서 카트도 하고 싶은데 조회수가 안 나와요. 카러플 너무 조회수가 잘, 달달하게 나와. 아, 이거 솔직히 인정합시다. 이거 전업으로 유튜버 하는 이상은 어쩔 수가 없어. 어, 잘 나오는 걸로 주력으로 해야지. 그렇다고 야 내가 다른 게임 하거나 저스트 채팅하거나 피씨 카트 하면 여러분들이 안 보잖아. 나도 비...
웃음 참기나 월드컵도 괜찮을 것 같다고? 좋은 생각이긴 한데 조회수 보장해 줄 겁니까?
음.
다음 질문입니다. 피씨 카트.
언제 돌아오실 건가요?
내가 아까 피씨 카트 말했잖아. <laughs> 아니, 그리고 피씨 카트는 뭐라고 해야 되냐, 솔직히 말씀드려서 카러플보다도 뽑기가 더 힘들어요. <laughs> 카러플보다도 컨텐츠 뽑기가 더 힘들어요. 아, 물론 내가 남들에 비해서 좀 영상 쌓아놓는 걸 되게 많이 하는 편이긴 해. 나는 뭔가 intro outro 딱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리얼 버라이어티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건 내 옛날부터 내 옛날부터 쭉 이어 내려오던 컨셉이라서 어쩌다가 음악 끄고 달리면 그냥 그게 유튜브 각이야. 아니 진짜 피씨 카트를 하던 말던 간에 어? 내가 올리는 영상에 자꾸 그렇게 참견하지 마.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올릴 거야.
그래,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시루떡님의 질문입니다.
냉.
앞으로의 목표는?
되게 질문이 너무 포괄적이다. 앞으로의 목표는 어 그냥 뭐 나중에 합방도 하면서 뭐 뭐 아무튼 난 캐릭터 쪽으로 밀고 갈 거야.
어.
이거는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아직 사람들이 나 자체를 좋아해서 보는 것 같지는 않아. 어 카러플 때문에 보는 것 같아. 좀 그러니까 나도 이제 좀 다채로운 그런 시도를 좀 해봐야지. 내가 작년에 피씨 카트를 해보니까 좀 느껴지겠, 느껴지더라. 어.
자, 포괄적인 질문이에요. 음, 가장 행복했던 일을 질문으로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좁혀볼게요.
음.
방송 이 주년이니까 방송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일.
방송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일.
어, 안 봐도 비대요.
뭐가 안 봐도 비디오야. 뭔데? 한번 먼저 말해봐봐.
그, 그 파트너 된 거 아니냐?
<laughs> 그것도 맞긴 한데 되게 그런 거라기보다는 제가 사소한 거긴 한데 노골적으로 말할게요. 도네이션 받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. <laughs> 도네이션 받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. <laughs> 어 이제 좀 진지하게 얘기해보면은 그 기념일이나 뭐 난, 나는 안 말했는데 알아서 챙겨주실 때 뭐 팬아트니 뭐, 뭐 자기가 만든 모형이니 내 유튜브 관련으로 이제 나를 지, 나를 진짜로 좋아해줘가지고 막 기념일도 챙겨주고 막 내가 챙김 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 그때가 좀 행복한 것 같아.
질문 두 개를 더 해볼게요. 어릴 적 꿈이 뭐예요? 어렸을 적의 기억 속에.
왜 안 해줘?
<laughs> 이거 그냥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? 건축하는 사람, 그러니까 건축 설계사? 그게 제 어릴 때 꿈이었어요. 나도 어렸을 때는 뭐 유튜버 하라는, 할 줄은 나도 몰랐지. 애초에 그 시절에는 뭐 그런 게 없었으니까.
황님은 이제 건축 설계라고 하셨잖아요. 그거는 그냥 어릴 적 꿈이고, 저는 이제 실제로 처음 대학교를 들어갔을 때 저는 행정학과였어요.
네, 정말 어릴 때 꿈.
예를 들어서 엑셀 문서 이렇게 하고 정리하고 문서 만들고 실제로 일해본 적도 있어요.
오. 네, 그러니까 그 지금 쪼이님이 그림을 저렇게 잘 그리시는 것도 그냥 독학하신 거예요. 야, 나도 봐봐. 나도 뭐 영상 만들거나 뭐 그런 거, 난 영상학과도 아니었고 난 그랬는데 나는 어, 영상 내가 독학해가지고 내가 스스로 만들었잖아. 뭐 컴퓨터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어. 컴퓨터 내가 스스로 배웠고, 영상 편집? 야, 그 시절에 영상 편집 강좌 같은 거 없어가지고 내가 스스로 배웠어.
맞아, 맞아.
야, 요즘은 정말 뭘 해도 일단 유튜브에 다 있는 세상이에요.
마지막 질문을 하고 이제 즉석 질문을 즉석 떡볶이 마냥 마지막 질문입니다.
왜 태어남?
아니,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니, 우리 부모님끼리 어 뭐 something이 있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내가 태어난 거겠지. <laughs>
영상 언제 끝나죠?
지금 끝내버릴게. 바이.
빌드업 지렸다.
<laughs> 빌드업 지렸다. 뭐 암튼간에 삼만 대 진행하려 했던 큐 앤 에이를 예, 방송 이 주년 때 겨우 이제서야 하게 되었네요. QnA 답변 어떻게 마음에 드셨습니까? 뭐 아무튼간에 트위치 이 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QnA 진행해봤고, 예, 앞으로도 예, 삼 년, 사 년, 오 년 오래오래 가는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.
쪼비사였습니다. 안녕.
빠이빠이.